여러분 저기 서울의 전철 타봐. 정말 다 좀비 같아. 핸드폰만 봐. 무서워서 남의 눈도 잘 못 쳐다봐. 몸에 힘이 없어 이게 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하고 싶은 거 아무것도 없어. 난 이 세상에 제일 불쌍한 아기가 누구냐면 만사가 귀찮아요. 의욕이 없어요. 제일 불쌍해. 사람은 돈 한 푼 없고 지금 뭐 노가다를 해도 막 열정이 솟고 해보고 싶은 게 맞고 막 신나야 이게 인간 사는 맛이거든. 근데 돈도 많고 출세해서 내가 무슨 뭐 엄청 높은 자리에 있고 해도 아우 다 귀찮아. 다 죽이고 싶고 아우 나 그냥 누워있고만 싶고 이러면 그게 제일 불쌍한 아기야. 저도 여러분 이 마음 공부하기 전에 전 남편이 의사였고 저도 약사였고 돈 많이 벌었죠. 해외여행 가고 맛있는 거 먹고 최고 호텔에 묵고 힘만 들어. 이게 행복인가? 막 호텔에 어느 날 누워서 <laughs> 이랬어 내가. 근데 이게 행복인 거요? <laughs> 전에 남편 뭔가 이게 행복하려고 돈을 엄청 쓰고 다니는데 이상해. 너무 힘만 들고 너무 짜증만 올라오고 막 자기로 안 사니까. 자기로 살아야 돼. 자기 여자 남자. 그래야 그 여자 남자가 성에너지를 쓰는데 그 성에너지가 뭐예요? 그게 영체님 에너지야. 그 성에너지 영체님의 에너지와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 성에너지 하면 자꾸 무슨 뭐, 뭐 섹스 뭐 섹스는 가장 낮은 저차원의 성에너지가 쓰는 그 행복이에요. 쾌락이에요. 근데 이제 그 성에너지를 너무 수치 주고 버리면 섹스도 못해. 음. 그래서 아예 성이 안 되는 요새 요새 사람 현대인들이 그래 부부가 생활에 거의 못하는 남자 많죠, 그렇죠? 어, 섹스리스 부부 많은 게 그거야. 이제는 성에너지를 너무 인정을 안 하고 수치해서 섹스도 못해. 섹스 정도나 하면 그래도 그 정도 인정한 거야. 섹스 그 다음이 뭐예요? 그 다음이 욕망을 인정하는 거야. 내가 갖고 싶고, 내가 어, 뭘 자아실현하고 싶고, 내가 좀 어? 주고 싶고, 이런 나의 존재감, 어떤 내 욕망을, 본질적인 욕망, 먹고 싶고 싸고 싶고 뭐 이런 본질적인 욕망. 여러분 인정한 것 같아? 가만히 생각해봐. 어렸을 때 밥 먹고 응가할 때랑 지금이랑 어떻게 다른가? 옛날에 행복했어요. 맛있게 먹고 배부르면 행복했어요. 지금은 기분이 불쾌해. 살찔까 봐. 어? 그 욕망도 배 나올까 봐 걱정해. 용변 볼 때 옛날에는 응가하면서 여러분 기억 안 나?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하면서 아, 노래 부르면서 응가했지. 안 그랬어? 응가가 얼마나 시원해. 그러니까 변기에 올라서 애기들 봐. 아주 맑고 귀여운 애기들은 아, 엄마 앞에서 짝짝 이렇게 노래해. 이렇게 발 흔들면서 너무 시원해. 그리고 엄마! 다 썼어! 이렇게 불러. 그럼 엄마가 이렇게 닦아주면 시원 또 막 놀아. 근데 어른이 된다면 수치스러워갖고 막 물을 틀고 향기를 뿌리고 아무도 못 들게 보고 막.
그걸 너무 참아서 막 그냥 치질이 되고 변비가 되고 막 뭐 이러지. 이게 그 욕망도 인정이 제대로 안 되는겨. 그렇잖아. 오, 그게 이 차크라예요. 삼 차크라쯤 이제 올라오면 자아실현의 욕구가 발동해. 아, 뭘 잘하고 싶어. 내가 노래도 불러주고 싶고 그림도 그려주고 싶고 공부도 열심히 해주고 싶고 뭘, 뭘 남한테 요리도 해주고 이런 자아실현의 욕구. 그 성에너지가 올라오면서 실현해가는 과정이에요. 그다음에 사 차크라는 가슴 차크라죠. 여기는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그래서 어떤 걸 하든 사랑이 나와. 어, 그림을 그려도 거기서 사랑이 나오고 노래를 해줘도 사랑이 나오고 이렇게 목신 목소리로 노래를 해줘도 헤라 엄마는 사랑이 나와. 샥 사랑. 사랑을 전달할 때 아무 때나 전달할 수 있어. 그리고 사랑을 받는 힘이 커져. 가슴 차크라가 열리면. 그래서 새가 노래 막 부를 때 아, 쟤가 나를 위해 부르네. 이렇게 사랑받는 힘이 있어. 음, 길가에 돌멩이를 보고도 사랑을 느껴. 어, 사랑을 받는 힘이 어떤 걸 봐도 다 사랑을 받을 수가 있고 어떤 짓을 해도 사랑을 줄 수가 있어. 그게 가슴 차크라예요. 그 다음에 여기 차크라. 여기 뭐죠? 용서할 힘이 생겨. 자비와 용서. 나를 배신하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죽이고 싶어 했던 사람, 나를 아주 힘들게 했던 사람도 용서하는 그 사랑, 성에너지가 용서의 힘이 나와. 용서하고 싶은데 안 되잖아. 어? 용서는커녕 어? 내가 나를 위해서 돈 벌어주는 남편, 나를 위해서 평생 헌신하고 애 낳아주고 밥해준 내 부인을 죽이고 싶고 미워하고 이렇게 돼, 살고 있지 현대인은. 원수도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여기서 생겨요. 그 다음에 마지막 육 차크라. 이게 뚫리면 이게 다 열리는 거예요. 여기는 뭐예요? 있는 그대로 보는 눈이죠. 지혜. 있는 그대로 봐요. 모든 걸 사랑으로 봐. 있는 그대로. 사랑은 사랑, 미움은 미움 정확하게 볼 수 있을 때 그게 사랑인 거예요. 모든 게 사랑이다를 여러분 헷갈려. 헤라 엄마 무조건 사랑해 사랑해. 아니요. 소리를 질러도 사랑이야. 그 미움도. 모든 게 다 사랑이 돼서 그걸 있는 그대로 보고 쓸 수 있는 단계 여기. 이게 딱 열리면 동시에 백회가 뚫리면서 우주와 하나 되죠. 그때 영체님 뭐 하나인 자기를 발견하게 돼요. 자기가 우주라는 걸 알게 되고 본래가 되는 거예요. 그걸 쓰는 게 성에너지야. 여러분 여성 남성. 근데 여러분은 아예 걔를 버려서 차크라가 다 막힌겨. 그래서 가만히 자기 수준을 생각해봐. 어디에서 막혀있나 성에너지가. 아예 섹스도 못하는 아기는 아예 지금 인간이 아닌 것이요. 이렇게 남은 토막이 다니는 거예요. 그래도 섹스 정도는 할 수 있다. 그러면 아 그래도 나는 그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욕망 인정할 수 있나. 그 다음에 자아실현 이렇게 쭉 가는 거야. 그 성에너지 인정은 뭐예요? 그런 모든 성공적인 삶을 사는 거야. 사랑도 줄 수 있고 자아실현도 하고.
어, 성공의 원천이죠. 성에너지를 인정하면 그렇게 돼요. 내가 타고난 씨앗이 있거든. 인간을 예를 들어 씨앗에 비교하면 어떤 아기는 백합, 어떤 아기는 장미, 어떤 아기는 코스모스, 어떤 아기는 무슨 사과나무, 뭐 이런 씨앗이 다 갖고 태어나. 거기에 지도가 다 있는 거야. 잠재의식의 지도. 예를 들어 겨자나무 씨앗을 심으면 나중에 시간 흐르면 뭐가 되죠? 겨자나무로 자라지, 그치? 그 시공간을 축으로 해서 이 현실 에너지장은 내가 가지고 태어난 잠재의식의 마음의 씨가 이렇게 열매를 맺게 되고 그게 삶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한 인간이 반드시 갖고 태어나. 어떤 아기래. 혜란이 나는 아무런 재주가 없어. 재주가 있는 거를 발견을 못해서 그래. 자기 여자 남자를 다 버려서 그 여자 남자가 어떤 재주가 있는지, 어떨 때 행복한지, 뭘 잘하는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 욕망 자체를 인정해줘야 그 다음부터 욕망을 실현하다 보면 아, 이 욕망이 제일 좋네? 이걸 알 수가 있거든. 근데 욕망도 다 버렸으니 자아 실현을 할 수가 없는 거야. 현대인의 에고는. 그 여자 남자가 키예요. 응. 걔가 그 재능을 갖고 태어나 있거든. 그래서 재능을 꽃도 못 피워보고 죽는 게 불행한 에고의 삶이에요.